가락동 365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백다다기 오이 100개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 중반까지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는데요. 10월 8일 6만 원대 최저가 기록합니다. 이후에 주 후반 급격하게 가격 오르면서 2배 이상 오른 가격 10월 11일 12만 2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 중반에 가격 떨어지면서 10월 8일 6만 6천 원대 최저가 기록하고요. 이후에 급격하게 가격 오릅니다. 10월 11일 13만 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포기찹 상추 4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10만 6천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주 중반 들어서 가격 떨어집니다. 10월 10일 5만 3천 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는 소폭 오르면서 10월 11일 5만 8,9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를 보겠습니다. 10월 5일 11만 4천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주 중반 들어서 가격 뚝 떨어지면서 10월 10일 5만 9,500원대 최저가 기록합니다. 이후에 소폭 오른 가격 10월 11일 6만 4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당근 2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5만 7천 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고요. 이후에 가격 내림없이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월 11일 7만 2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로 보겠습니다. 10월 5일 5만 7천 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고요. 10월 7일에 살짝 오르지만 다시 떨어졌고요. 이후에는 계속 오릅니다. 10월 11일 7만 4천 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송본 단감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6만 8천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고요. 이후에 가격 하락 상승, 하락 반복하면서 쭉 빠집니다. 10월 11일 4만 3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10월 5일 7만 4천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가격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지기를 반복합니다. 10월 11일 5만 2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청양고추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 중반까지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는데요. 10월 8일 4만 3천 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는 급격하게 오릅니다. 10월 11일 5만 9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를 보겠습니다. 주 중반까지 마찬가지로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면서 점점 빠지는데요. 10월 9일 52,000원대 최저가 기록하고 이후에는 급격하게 반등합니다. 10월 11일 67,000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깻잎 백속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62,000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10월 6일 기점으로 쭉 가격 빠집니다. 10월 10일 39,000원대 최저가 기록하고요. 소폭 반등하면서 10월 11일 42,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를 보겠습니다. 10월 5일 78,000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격 쭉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10월 10일 49,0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오르면서 10월 11일 55,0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오이맛고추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37,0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주 중반 기점으로 급격하게 가격 오릅니다. 2.5배 가까운 가격 10월 11일 9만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로 보시죠. 10월 5일 45,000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주 중반 기점으로 급격하게 가격 오릅니다. 10월 11일 98,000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알배기 배추 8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월 5일 67,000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10월 6일 기점으로 쭉 가격 빠집니다. 10월 10일 45,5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오르면서 10월 11일 45,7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확인해 보시죠. 10월 5일 74,000원대 최고가로 마찬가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6일 기점으로 쭉 빠집니다. 10월 9일 52,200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주 후반 들어 다시 오릅니다. 10월 11일 57,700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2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